2025년 5월 암호화폐 시장의 권력이 이동 중이다. 이더리움 보안 선언, 트럼프의 중동 경제 동맹, 기관 자금 이동, 암호화폐 유괴 범죄까지. 오늘 하루의 뉴스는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거대한 흐름의 증거였습니다. 만약 누군가 1조 달러 규모의 보안을 만들겠다고 선언한다면요? 또 어떤 기업은 비트코인을 연금에 넣겠다고 말하고, 중동 국가는 미국에 1.2조 달러를 약속합니다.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2025년 5월, 지금 전 세계 자본과 권력은 암호화폐를 중심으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오늘 뉴스 하나하나가 그 흐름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죠. 이더리움의 1조 달러 보안 계획 발표. Trillion Dollar Security. 이건 그냥 기술 업그레이드가 아니에요. 이더리움이 문명 인프라가 되겠다는 선언입니다. 누구나 1000달러, 기관은 1조 달러 이상을 맡길 수 있게 하겠다는 거죠. 트럼프 카타르 1.2조 달러 협약 플러스 트럼프 밈코인 저녁 식사 사건? 한쪽에서는 중동 자금이 미국으로, 그리고 암호화폐로, 심지어 밈코인 랭킹으로 트럼프와 저녁 먹은 사람도 있어요. 이건 단순한 우스갯소리가 아니라 정치와 코인의 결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보여주는 예죠. 기관 투자 흐름 UBS 수스퀘해나의 비트코인 투자. UBS는 고객 자산 1조 달러를 달러에서 금 비트코인으로 이동시키고, 수스퀘해나는 ETF로 비트코인 2.9억 달러 보유를 공식화했어요. 지금 큰손들은 달러 대신 암호화폐를 담고 있습니다. 글로벌 규제와 범죄 유괴와 마약 법적 대응 강화. 프랑스에서는 암호화폐 유괴가 6건이나 터졌고, 미국은 시날로아 카르텔의 펜타닐 자금 흐름을 블록체인으로 추적해 기소했죠. 범죄도 단속도 이제 on-chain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뉴스는 한 가지 공통점을 갖습니다. 바로 암호화폐가 더 이상 실험이 아니라 현실이 되고 있다는 것. 시장은 준비됐고 정치도 기관도 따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는 디지털 자산이 세상을 지배할 준비를 하는 바로 그 시대에 서 있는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인사이트 받아보세요. 카카오톡, 텔레그램 TOM5259 연락주시고 정보방 오셔서 같이 소통해요.